아침 소변의 거품이 오 분 넘게 사라지지 않습니까? 양말 벗었을 때 발목의 자국이 저녁까지 남아있지 않습니까? 이 신호가 삼 일 연속 나타난다면 당신의 신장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삼십 년 경력의 내과 전문의 김만수입니다. 제가 만난 수천 명의 환자들 중 팔십오 퍼센트는 이 중요한 신호를 놓쳐서 병원에 왔을 때는 이미 신장 기능의 절반 이상을 잃은 상태였습니다. 신장은 우리 몸의 핵심 정화 시스템입니다. 하지만 기능의 칠십 퍼센트가 망가져도 통증이 없어 침묵의 장기라고 불립니다. 우리나라 성인 일곱 명 중 한 명은 자신도 모르게 만성 신장병을 앓고 있으며 특히 육십 세 이상이면 그 위험은 두 배로 높아집니다. 최근 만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육십오 세 이병철 어르신은 건강을 위해 손자가 추천한 단백질 보충제를 매일 두 잔씩 드셨습니다. 건강에 좋다니까 삼 주간 꾸준히 드셨죠. 그런데 갑자기 소변량이 줄고 얼굴과 발이 심하게 부어 응급실에 오셨습니다. 검사 결과 단백질 과다 섭취로 이미 약해진 신장에 급성 부담이 생겨 신장 기능이 급격히 악화된 상태였습니다. 안타깝게도 이 어르신은 결국 투석을 시작하셔야 했습니다. 건강에 좋다는 정보가 오히려 신장을 망가뜨린 사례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 화장실에 가서 소변을 보고 오 분 동안 지켜봐 주십시오. 거품이 사라지지 않고 남아있다면, 또 발목에 양말 자국이 깊게 파여 있다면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께 신장이 보내는 위험 신호와 집에서 오늘 당장 시작할 수 있는 신장 건강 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장 전문의로서 삼십 년간 수천 명의 환자를 치료하며 발견한 효과적인 방법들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고혈압, 당뇨가 있으신 분들, 부모님이 신장 질환을 앓으셨던 분들은 특히 주목해서 들으셔야 합니다. 투석은 일주일에 세 번, 네 시간씩 병원에 매여 사는 삶입니다. 지금 십 분만 투자하시면 그 고통을 피할 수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병원에서는 자세히 알려주지 않는 신장 자가진단법과 집에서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신장 살리는 비법을 모두 알게 되십니다. 특히 신장 해독 핵심 세 가지 레시피와 숨겨진 효능까지 모두 공개합니다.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키는 소중한 정보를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신장 함께 지켜봅시다. 신장이 위험할 때 나타나는 세 가지 대표적인 신호가 있습니다. 첫째, 거품 소변이 지속됩니다. 건강한 소변의 거품은 크고 금방 사라지지만 신장에 문제가 있으면 작고 조밀한 거품이 오 분 이상 지속됩니다.
이것은 단백뇨라고 하는데 소변에 단백질이 새어나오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마치 맥주 거품처럼 오래 남아있죠. 둘째, 발목 부종과 양말 자국이 생깁니다. 신장이 수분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하면 몸이 붓게 됩니다. 칠십육 세 이경수 할아버지는 신발이 점점 조여서 매일 저녁 풀어야 했어요. 알고 보니 신장 때문이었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셋째, 원인 모를 피로감이 지속됩니다. 신장이 혈액 속 독소를 제대로 걸러내지 못하면 온몸에 피로가 쌓입니다. 신장 기능이 삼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지면 뇌까지 영향을 받아 집중력이 급격히 저하됩니다. 많은 환자들이 이런 증상을 단순한 노화로 오해합니다. 우리 병원 신장 환자 중 팔십삼 퍼센트가 이 신호들을 무시했다가 치료 시기를 놓쳐 결국 투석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공개할 신장 건강 비법 중 첫 번째는 생들기름입니다. 삼십 년간 수천 명의 신장 환자를 치료하며 발견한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칠십이 세 김영희 할머니가 겪는 신장 기능이 저하되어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했습니다. 의사와 상담 후 식이요법의 일환으로 매일 아침 생들기름 한 스푼을 드셨고 세 개월 후 소변검사 결과가 개선되어 더 적극적인 치료를 피할 수 있었습니다. 처음엔 맛이 낯설었지만 이제는 습관이 됐어요. 소변 거품도 줄고 발목 부종도 없어졌어요. 가족들이 제 얼굴색이 좋아졌다고 놀랐죠. 생들기름이 도움이 되는 이유. 오메가쓰리가 신장 모세혈관의 염증을 줄이고 혈류를 개선합니다. 항산화 성분이 신장 세포 보호에 도움을 줍니다. 신장 여과 기능을 지원하여 노폐물 배출을 돕습니다. 정확한 복용법. 아침 공복에 생들기름 일 스푼 오 밀리리터를 그대로 드세요. 물을 마시지 말고 오 분간 기다린 후 물을 드세요. 장이 예민하신 분은 식후 또는 식간에 드세요. 주의사항: 혈액 항응고제를 복용 중이신 분은 담당 의사와 상담 후 드세요. 두 번째 비법은 신장 해독 주스입니다. 이 특별한 주스는 신장 건강에 도움이 되는 여러 식재료를 조합한 것으로 신장이 안 좋은 환자 대부분에게 효과가 있었습니다. 이 해독 주스의 정확한 레시피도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과일을 즐겨 드시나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다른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수박의 놀라운 효능과 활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대부분이 버리는 수박 흰 부분에 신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되는 성분이 있다는 사실 놀라지 않으실 수 없을 것입니다. 주치의가 결과를 보고 다시 검사했습니다. 제가 몇 년 전에 만난 칠십구 세 최순자 할머니는 신장 기능이 많이 저하되어 적극적인 관리가 필요했습니다. 할머니께 수박 전체 활용법을 포함한 종합적인 식이요법을 안내해 드렸고 꾸준히 실천하신 결과 신장 건강이 눈에 띄게 개선되었습니다. 최 할머니가 삼 개월 후 검사를 받으러 오셨을 때 신장 기능 지표가 좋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일 년 후에는 더욱 개선되어 담당 의사가 관리를 정말 잘 하셨네요 라고 놀라워했습니다. 제가 오랜 임상 경험에서 발견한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개선된 환자들 중 대다수는 수분이 풍부한 과일, 특히 수박을 규칙적으로 섭취했습니다. 신장 기능이 좋아진 환자 열 명 중 여덟 명은 수박을 일주일에 세 번 이상 꾸준히 드셨습니다. 특히 수박의 빨간 속살과 흰 부분을 함께 드신 분들에게서 더 좋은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수박에는 시트룰린이라는 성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 혈관을 넓혀주고 신장으로 가는 혈액 흐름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수분 함량이 높아 신장의 노폐물 배출을 촉진합니다. 수박의 효과적인 활용법. 일. 수박 통째로 즐기기. 매일 수박 한 조각을 드실 때 빨간 속살부터 흰 부분까지 함께 드세요. 빨간 부분의 수분과 항산화 성분, 흰 부분의 시트룰린이 함께 작용해 신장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이. 수박 흰 부분 활용하기. 수박 흰 부분을 무침으로 만들어 드셔도 좋습니다. 신장 모세혈관 건강에 도움이 됩니다. 만드는 법. 수박 속살 다 먹은 후 초록색 겉껍질만 제거. 흰색 부분만 가늘게 채 썰기. 약간의 참기름, 소금, 깨로 무쳐서 드세요. 겨울철 대한 귤의 효능. 수박 시즌이 아닌 겨울에는 귤을 활용하세요. 귤에는 구연산과 비타민씨가 풍부해 신장 결석 예방과 염증 감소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귤 껍질과 속껍질 사이의 하얀 부분과 피에는 헤스페리딘이라는 성분이 있어 신장 혈관 건강을 지원합니다. 칠십오 세 정영호 할아버지는 매일 아침 귤 두 개를 껍질의 하얀 부분까지 챙겨 먹었더니 이 개월 만에 발목 부종이 눈에 띄게 줄었어요. 소변검사 결과도 좋아졌죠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귤 섭취 꿀팁. 귤을 까실 때 하얀 속껍질을 함께 드세요. 이 부분이 신장 건강에 가장 좋은 부분입니다. 잠시 후 신장에 문제가 생기는 과학적 원리와 함께 앞서 언급한 신장 해독 주스의 상세 레시피를 공개합니다.
이 주스 한 잔으로 팔십 세 할아버지가 삼 개월 만에 손자와 함께 등산까지 가게 된 놀라운 이야기도 들려드리겠습니다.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수박과 귤, 생들기름이 신장 건강에 도움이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는 신장에 문제가 생기는 과학적 원리와 함께 앞서 약속드린 신장 해독 주스 레시피를 공개하겠습니다. 우리 신장은 정교한 필터 시스템입니다. 각 신장에는 약 백만 개의 사구체라는 미세한 필터가 있어 혈액 속 노폐물은 소변으로 내보내고 단백질과 같은 중요한 성분은 혈액에 남기는 역할을 합니다. 건강한 사구체는 단백질이 소변으로 빠져나가지 못하게 막아주는 문지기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이 필터가 손상되면 단백질이 소변으로 새어나와 단백뇨가 발생하고 소변의 거품이 많아지는 것입니다. 이제 앞서 약속드린 신장 전용 해독 주스 레시피를 공개합니다. 이 주스는 신장이 안 좋은 환자 열 명 중 여덟 명에서 소변 거품을 줄여주고 발목 부종을 눈에 띄게 감소시켰습니다. 신장 해독 주스 재료: 블루베리 한 줌약, 오이 반 개 껍질 포함, 비트 사분의 일 쪽, 당근 반 개, 브로콜리 작은 송이 하나, 물 백 밀리리터. 선택사항 레몬즙 약간 또는 사과식초 반 티스푼 상큼한 맛과 보존 효과 증가. 만드는 법. 일. 모든 재료를 깨끗이 씻습니다. 이. 비트, 당근, 브로콜리는 살짝 쪄서 식힙니다. 삼. 모든 재료를 믹서기에 넣고 물과 함께 갈아줍니다. 사. 원하시면 레몬즙이나 사과 식초를 약간 첨가하세요. 복용시간. 장이 건강하신 분 아침 공복에 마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장이 약하신 분 식간이나 식사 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효율적인 재료 보관법. 비트, 당근, 브로콜리 살짝 쪄서 냉동실에 보관. 블루베리 냉동 보관 가능. 신선한 것과 냉동 모두 사용 가능. 오이 반드시 냉장 보관. 냉동하면 식감이 변함. 주스는 매일 신선하게 만들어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칠십육 세 이영희 할머니는 이 주스를 매일 마셨더니 삼 주 만에 소변 거품이 눈에 띄게 줄었어요. 발목 부종도 많이 좋아졌고요. 저는 장이 약해서 아침 식사 후 이 시간 뒤에 마셨는데도 효과가 아주 좋았답니다. 레몬즙을 조금 넣으니 맛도 더 좋아지고 오래 보관해도 변색이 덜 되더라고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단백뇨가 생기는 주요 원인. 단백뇨는 크게 의학적 원인과 일시적 원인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의학적 원인. 당뇨병성 신증 고혈당이 지속되면 신장혈관과 필터가 손상됩니다.
고혈압. 높은 혈압이 신장 구조를 약화시킵니다. 사구체신염과 같은 신장 염증 질환, 소염 진통제와 같은 약물의 장기 복용. 일시적 원인. 격렬한 운동 후 근육 단백질이 일시적으로 소변에 나타날 수 있음. 오래 서 있거나 극심한 스트레스 상황, 수면 부족이나 심한 탈수 상태. 일시적 원인으로 인한 단백뇨는 원인이 제거되면 대개 저절로 좋아집니다. 하지만 의학적 원인으로 인한 단백뇨는 적절한 관리와 치료가 필요합니다. 소염 진통제와 신장 건강에 밀접한 관계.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사실 중 하나는 진통제의 장기 복용이 신장에 큰 부담을 준다는 것입니다. 관절통, 두통 등으로 진통제를 자주 복용하시는 분들은 특히 주의하셔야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소염 진통제를 일주일에 사 일 이상, 삼 개월 이상 지속적으로 복용하면 신장 손상 위험이 세 배 증가합니다. 진통제 현명하게 사용하는 팁. 일. 가능한 최소 용량으로 짧게 사용하기. 이. 물을 충분히 마시면서 복용하기. 삼. 여러 종류의 진통제를 동시에 복용하지 않기. 사. 신장이나 간 질환이 있다면 의사와 상담 후 복용하기. 신장 건강을 위해 꼭 피해야 할 식습관들과 일상생활에서 실천할 수 있는 건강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우리나라 식단에서 흔한 국물 요리를 현명하게 먹는 방법도 함께 공개하니 놓치지 마세요. 많은 분들이 과일 주스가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시지만 과일 주스와 단 음료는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과일 그대로 먹을 때는 식이섬유가 당 흡수를 늦추지만 주스로 만들면 순수한 당분만 빠르게 흡수됩니다. 이는 인슐린 분비를 급격히 증가시켜 당뇨 위험을 높이고 결국 신장에 부담을 줍니다. 피해야 할 음료들. 과일 주스, 특히 시판 주스, 탄산음료, 가당 커피, 에너지 드링크. 건강한 신장을 위해서는 과일 주스 대신 생과일을 드시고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커피도 하루 한 잔으로 제한하는 것이 좋습니다. 육류와 가공식품의 적정량 섭취. 신장 건강에 부담을 주는 식습관 중 대표적인 것이 과도한 육식과 가공식품 섭취입니다. 고기, 특히 붉은 고기와 가공육은 단백질과 지방이 많아 신장 해독 기능에 부담을 줍니다. 가공식품과 자극적인 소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신장에 부담을 주는 음식들. 붉은 고기, 특히 가공육, 기름진 음식과 튀김, 가공식품과 인스턴트 식품, 짠 음식과 자극적인 소스. 건강한 신장을 위해서는 식물성 단백질과 신선한 채소 위주의 식단을 유지하고 육류는 적정량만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국물 요리 현명하게 먹기. 우리나라 식단은 국물 요리가 많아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짠 국물은 수분과 나트륨 균형을 방해합니다. 국물 현명하게 먹는 법. 일. 국물의 절반만 마시기. 전체 국물의 절반 정도만 드세요. 이. 차게 식혀 기름 걷어내기. 국물을 식혀 위에 뜬 기름을 제거하면 더 건강합니다. 삼. 소금 대신 천연 양념 사용. 마늘, 생강, 파 등 천연 재료로 맛을 내세요. 칠십삼 세 박순자 할머니는 예전에는 국물을 다 마셨는데 이제는 반만 마시고 나머지는 버려요. 그랬더니 발목 부종이 확실히 줄었어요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신장 건강을 위한 효과적인 운동법. 적절한 운동은 신장 건강에 큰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너무 격렬한 운동은 오히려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어 주의해야 합니다. 신장 건강에 좋은 운동. 걷기 하루 삼십 분 정도의 가벼운 산책. 수영 관절에 부담 없이 전신순환을 도와줌. 가벼운 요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스트레스 감소. 자전거 타기 적절한 강도로 삼십 분. 팔십 세 김영호 할아버지는 의사 선생님 권유로 매일 아침 삼십 분씩 동네 한 바퀴를 걷기 시작했어요. 삼 개월 후에는 손자와 가벼운 등산도 갈 수 있게 됐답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신장 건강 자가진단법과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앞서 소개해드린 수박과 귤의 효과를 극대화하는 특별한 방법도 함께 공개하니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신장 건강에 도움되는 식품과 피해야 할 식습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신장 건강을 스스로 체크하는 방법과 집에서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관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신장 건강을 집에서 간단히 확인할 수 있는 방법들을 알려드립니다. 일. 아침 첫 소변 관찰 거품이 오 분 이상 지속되는지 체크. 이. 발목 부종 확인. 양말 자국이 오래 남거나 신발이 꼭 끼는지 확인. 삼. 눈 주위 부종 아침에 일어나서 눈이 퉁퉁 부었는지 확인. 사. 소변색 투명한 연노랑색이 정상, 진한 노랑이나 갈색은 탈수 신호. 오. 피로감 체크. 충분히 쉬어도 피로가 지속되는지 확인. 이 중 두 가지 이상이 삼 일 연속 나타나면 신장 건강을 위한 생활 개선이 필요합니다. 증상이 지속되면 반드시 전문의 상담을 받으세요. 당뇨병이 있으신 분들은 신장 합병증 예방을 위해 더욱 세심한 관리가 필요합니다. 당뇨병 환자의 약 사십 퍼센트가 신장 합병증을 경험하게 됩니다. 하지만 조기에 발견하고 철저히 관리하면 합병증 진행을 크게 늦출 수 있습니다.
당뇨병 환자의 신장 건강 체크 포인트. 일. 최소 육 개월마다 소변 단백질 검사 받기. 이. 혈당을 정상 범위로 유지하기. 삼. 혈압 관리하기. 사. 체중 관리하기. 오. 금연하기. 당뇨병 환자에게 단백뇨가 발견되면 초기에는 약물 치료로 신장 기능 저하를 늦출 수 있습니다. 정기적인 검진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실천하는 신장 건강관리법. 지금 바로 시작할 수 있는 신장 건강관리법을 알려드립니다. 식이관리. 일. 수분 적절히 섭취하기. 하루 일 점 오 리터의 물 마시기. 신장 질환이 있다면 의사와 상담 후 조절. 이. 소금 섭취 줄이기. 하루 티스푼 하나 이하로 제한. 삼. 과일은 주스 대신 생과일로 식이섬유가 당 흡수 속도를 늦춤. 사. 단백질 적절히 섭취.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지 정도가 적정량. 오. 국물은 반만 마시기. 국물에 나트륨이 많이 포함되어 있음. 생활 습관. 일. 규칙적인 운동. 하루 삼십 분 정도의 가벼운 산책. 이. 충분한 수면. 여덟 시간의 양질의 수면. 삼. 스트레스 관리. 심호흡, 명상, 취미 활동으로 스트레스 줄이기. 사. 정기적인 건강검진. 최소 일 년에 한 번 소변검사 포함한 건강검진 받기. 오. 약물 사용 주의. 진통제 등 약물 복용 시 의사나 약사와 상담하기. 작은 습관의 변화가 신장 건강에 큰 차이를 만듭니다. 지금 바로 실천해 보세요. 여러분은 신장 건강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가요? 실천하고 계신 건강 습관이 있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앞서 소개해드린 수박과 귤의 효과를 더욱 높이는 특별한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일. 수박 빨간 속살과 흰 부분 함께 먹기. 흰 부분에는 시트룰린이라는 성분이 있어 신장 혈류를 개선. 이. 아침 공복에 먹기. 소화 흡수율이 가장 높음. 삼. 씨까지 함께 먹기. 수박 씨에는 항산화 성분이 풍부. 귤 활용법. 일. 껍질의 하얀 부분과 피 함께 먹기. 이 부분에 헤스페리딘이라는 성분이 있어 신장 모세혈관을 강화. 이. 식사 후 먹기. 소화 흡수에 가장 좋은 시간. 삼. 차로 만들어 마시기. 귤 껍질을 말려 차로 마시면 신장 해독에 도움. 이렇게 수박과 귤을 활용하면 신장 건강에 더 큰 도움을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수박은 여름철, 귤은 겨울철에 제철 과일로 드시면 영양소를 최대한 섭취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신장 건강의 위험 신호부터 식이요법, 생활 습관 개선, 그리고 자가진단법까지 함께 알아보았습니다. 신장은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히 관리하면 신장 기능 저하를 크게 늦출 수 있습니다. 소변 거품, 발목 부종과 같은 신호를 무시하지 마시고 정기적인 검진으로 단백뇨 여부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배우신 생들기름 한 스푼, 신장 해독 주스, 수박과 귤의 활용법, 그리고 식습관 개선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건강한 신장을 오래 유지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응원해 주세요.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소중한 건강 정보를 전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과 소중한 가족의 건강을 위해 함께 노력해요. 다음 시간에는 당뇨병 환자들을 위한 특별한 건강관리법과 투석 없이 십 년 이상 건강하게 사신 분들의 비결을 공개할게요. 손주 결혼식, 증손자 돌잔치까지 건강하게 참석하는 비결 놓치지 마세요.